네, 시티에 도착했는데 진짜 코로나는 코로나인지 사람이 없을 리가 없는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아, 다 바람이 세게 붑니다. 와우. 시원. 네, 오늘 뭐 바닷가 좀 갔다 왔는데 오늘 컨텐츠가 좀 별거 없죠? 오우씨. 네, 그렇습니다. 요새 시국이 시국인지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네, 조금 전에 이렇게 발표됐는데, 어, 이제 네, 갑자기 어, 많은 나라들에서 경유 자체를 좀 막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급하게 진짜 한국 가는 비행기 알아봤는데 없습니다. 이제 진짜 뉴질랜드 육십육 명, 지금 아주 빠른 세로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, 네, 여기서 있으며 모두 자가격리된 상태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. 이 나라는 확진 환자들을 입원을 안 시킵니다. 그럴 만한 의료 그게 체계가 없고, 네, 그래서 모두 자가격리 상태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. 진짜 한국만한 나라가 없습니다. 여러분 느낍니다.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대만, 태국, 싱가포르, 어, 뭐 대부분 나라에서 경유를 금지시켜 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 나라 자체도 지금 레벨 사로 상승해서 전 국민들이 모두 자가격리를 해야 하고, 네, 뭐 회사 이런 거, 식당 전부 다 문 닫았습니다. 완전히 봉쇄된 상태에서 저는 집에서 이렇게 밥 해 먹으면서 그냥 여유롭게 살고 있었습니다.
갑작스럽게 어, 뭐 지금 오후 한 시에 항공편이 열리니 마니, 임시항공편이 열리니 마니 이러고 있어서 저도 급하게 지금 노트북 앞에 앉았습니다. 과연 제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일단 한번 티켓팅 해보겠습니다. 음, 임시항공편 예약 안내가 떴고, 네, 환불은 불가이며, 네, 돈이 꽤 비싼데 이게 왕복으로 비행기 운행하는 게 아니고 딱 편도로만 운행하기 때문에 거의 두 배 이상의 가격이 책정됐네요. 네, 그리고 예약 방법은 이건데, 저는 방금 하나투어로 전화를 했었는데 이분이 금방 다시 전화를 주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전화가 안 오네요. 일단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결국 연락은 안 왔고, 네, 이번에 일 차 임시수송된 제가 비행기를 못 샀는데, 제가 우연히 좀, 네, 있다가 자포자기하고 있다가 어떤 분께서 구매 확정 지으셨는데 그거를 양도할 수 있다고 해서 감사하게도 양도받았습니다. 네, 양도받고 지금 현재 이제 비행기 입금까지 맡긴 다 한 상태인데, 근데 또 하나의 변수가 발생했습니다. 네, 제가 타려고 하는 항공사에서 유일한 임시항공편 에어 뉴질랜드에서 어, 항공사 직원 여덟 명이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갑자기 항공편 보류가 떴는데, 네, 진짜 한국 가기 <laughs> 더럽게 힘듭니다. 아, 이거 참 여러 가지 느끼지만 제가 과연 한국 갈 수 있을지 꼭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